이 카드로 연간 교통비 22%를 절감했습니다. 2021년 기준 연간 약 17만원, 월 평균 약 14만원을 아낀 이 카드는 무엇일까요? 바로 알뜰교통카드인데요. 어떤 카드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알뜰교통카드는 국민교통비 절감을 위해 추진되는 사업으로 대중교통 이용 시 보행이나 자전거 등 이용 거리에 따라 국가와 지자체가 마일리지를 지급하고 카드사가 교통비를 추가 지원하는 사업으로 이용자는 대중교통비의 최대 30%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보행, 자전거는 최대 800m 이동 시 월 상한 44회 적립으로 교통카드 요금 지출액이 2,000원 미만일 때 최대 250원, 2,000원에서 3,000원 미만일 때 최대 350원, 3,000원 이상일 경우에는 최대 450원이 지원됩니다. 월 15회 이상 대중교통 이용 시 지급되며 미세먼지 저감 조치 발령 시에는 2배가 지급된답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으로 카드를 선택한 후 전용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카드의 유형과 혜택을 비교하여 자신에게 맞는 카드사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모바일 알뜰교통카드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지역별 모바일 교통카드 앱을 스마트폰에 설치하여 모바일 교통카드를 발급받고 알뜰교통카드 앱을 통해 가입하면 사용할 수 있는데요. 발급 및 등록 방법은 첫째, 대중교통 이용 지역에 해당하는 선불교통카드 앱을 설치하고 둘째, 앱에서 선불형 교통카드를 발급받습니다. 셋째, 알뜰교통카드 앱을 설치한 후에 넷째, 발급받은 카드 번호를 등록하면 됩니다. 대중교통 이용 방법은 출발지에서 알뜰교통카드 앱을 실행한 후에 출발하기 버튼을 클릭 후에 승하차 시 스마트폰이 켜진 상태에서 태그를 한 후 도착지에서 알뜰교통카드 앱을 실행 후 도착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모바일 알뜰교통카드는 종류별로 마일리지 적립이 가능한 지역의 차이가 있으므로 모바일 알뜰교통카드 신청 전에 사용 지역을 꼭 확인하신 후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알뜰교통카드는 전국에서 사용이 가능하지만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대상 지역이 아니거나 주소지 정상 확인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마일리지가 지급되지 않습니다. 또한 알뜰교통카드 앱을 이용하지 않으면 마일리지가 적립되지 않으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알뜰교통카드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알뜰교통카드 및 모바일 교통카드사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